우리가 있는 이십사 장의 내용은 이제 바벨론의 세 번째 침공이 바로 코앞에 닥친 상태를 우리에게 묘사해 줍니다. 어, 그때가 주전 약 오백팔십칠 년 정도, 오백팔십팔 년 이 정도 될 겁니다. 오백팔십팔 년 일월 이런 정도 돼서 한 일 년 반 가까운 시간 동안 그곳을 포위 공격하게 되는 상황이 펼쳐지고 마침내 오백팔십육 년경에 예루살렘이 함락이 됩니다. 그래서 유다 나라가 패망을 하게 되는 일이 따라오는데, 이 포위 공격을 바로 할 그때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서 당시 포로민들에게 하나의 비유를 베풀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녹슨 가마의 비유입니다. 이 비유를 백성들에게 보이라 말씀하시면서 그 비유의 내용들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의 표징으로 두 가지 표징이 따라오게 하셨어요. 첫 번째 표징은 뭐냐? 에스겔의 아내가 죽게 된 것입니다. 이 죽을 때 에스겔에게 어떻게 처신하라 하는 그것이 결국 예루살렘이 함락되면서 남아있는 예루살렘 주민들이 보일 그 모습을 하나님이 직접 에스겔을 통해서 먼저 그것을 체험하게 하신 일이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또 하나의 표징은 그때부터 예루살렘이 함락이 될 때까지 하나님 에스겔의 입을 막으십니다. 그래서 에스겔이 말을 못하고 한 일 년 반 가까운 시간 동안을 말 못한 채로 보내게 되고, 함락당하는 그때 피신해 온 사람이 예루살렘이 함락됐다, 패망했다라고 하는 소식이 들려질 때 그의 입이 다시 열리게 된다 하는 이런 표징을 보여주신 겁니다. 우리가 이 선지자들의 여러 모습을 읽으면서 에스겔 선지자도 벌을 받고 난 이후로부터 매우 특별하고 기이한 행동을, 행동들을 백성들 앞에 직접 보이게 하셔요. 소위 행위 계시다라고 말하는 그런 일들을 여러 차례 겪게 하십니다. 그런데 그러한 여러 행위 중에서 가장 뼈아픈 게 뭘까요? 자기 사랑하는 아내가 죽는 것이, 그것이 하나의 표징이 되게 하시는 일입니다.
호세아 선지자도 참 어려운 말씀을 받았잖아요. 음녀인 아내를 자기의 아내로 삼게, 삼으라고 말씀하신 거죠. 다른 남자에게 또 간음을 하게 되면 또 그를 돈을 주고 와서 자기 아내로 삼으라고 하시는 명령을 받아요. 참 이게 얼마나 힘겨운 그런 명령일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백성들이 너무나도 믿지 않고 완악한 것들 때문에 하나님은 이 선지자의 특별한 기이한 이런 행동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결코 거짓이 아니다. 이 말씀은 반드시 실현된다 하는 것을 경고하는 하나의 수단으로 이렇게 하시기도 하셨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먼저 앞에 이 녹슨 가마에 대한 비유, 이것은 이제 하나님의 세 번째 심판이 바벨론을 통해서 유다에게 시행된 그 시작 시점에 에스겔에게 비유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들려주게 하신 내용입니다. 이 녹슨 가마에 대한 비유가 언제 하라고 말씀했느냐? 본문 일 절 가서 보면 아홉째 해 열째 달 열째 날, 정확한 그 시기가 묘사가 됩니다. 이것이 주전 오백팔십팔 년 일월, 일월경에 해당되는 날짜입니다. 그래서 오백팔십팔 년 일월에 포위를 당하면서 한 일 년 반 정도 시간이 지나서 오백팔십육 년 이렇게 결국 함락이 되고 패망하게 되는 일이 따라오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바로 이 포위 공격이 시작될 즈음에 에스겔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신 거죠. 이 절에 보면 인자야 너는 날짜 곧 오늘의 이름을 기록하라. 포위 공격이 시작된 날을 말하는 겁니다. 바벨론 왕이 오늘 예루살렘에 가까이 왔느니라. 지금 에스겔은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중에 있어요. 예루살렘에는 아직도 남아있는 유다 백성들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시작되는 그 날을 기록하라 하시면서 비유를 베풀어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삼 절 끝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가마 하나를 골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 가마에 대한 비유를 백성들에게 말씀하게 하셨어요. 한 가마를 골라 말씀하시면서 물을 붓고 양고기, 양고기 좋은 부분들을 다 각을 떠서 그 가마 안에 넣고 나무를 태워서 그것을 잘 삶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서 이 가마가 상징하는 것은 예루살렘이죠. 바벨론에 의해서 포위될 이 예루살렘을 가마로 비유하고 그 가마 안에 들어가는 이 양고기가 무엇을 뜻할까요?
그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유다 백성들을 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주를 선포합니다. 화 있을진저 이렇게 말해요. 육 절에 그렇게 말하고 가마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느냐? 피 흘린 성읍이다. 육 절에서 그렇게 말했습니다. 구 절에서도 또 비와 비슷한 표현으로 그 성읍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어요. 가마가 피를 흘린 성읍이다. 즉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그 주민들의 행태, 그들의 삶의 모습이 마치 피 흘린 성읍과 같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가마로 비유한 건 뭘까요? 불로 태워서 그 가마 안에 있는 내용물들을 끓여가지고 그 내용물을 익히게 하는데 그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이 가마로 끓인 사건이 역사적으로 뭘 말하느냐? 주전 육백오 년에 바빌론의 첫 번째 침공 사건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하나님이 그들을 가마 안에서 끓이게 된 사건은 첫 번째 포로로 그들이 결국 당하는 이 국가적인 수모, 이것이 이 첫 번째 가마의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가마를 끓이고 나서 보니까 가마 속에 남아있는 피, 피로 엉긴 찢기들이 그 가마에 많이 있어요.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피를 땅에 쏟아 티끌이 덮이지 않게 하고 맨 바위 위에 그것을 두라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서는 나무 무더기를 더 많이 해서 더 세게 이 가마를 어, 불을 피우라고 이야기하셔요. 가마의 내용물을 더 뜨겁게 태우게 합니다. 삶아 녹이고 졸이고 태우게 태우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것이 주전 오백구십칠 년경 바빌론의 이 차 포로가 되는 그 상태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마를 비웠어요. 가마를 비우고 가마 속에 더러운 것들을 녹게 해서 녹을 소멸하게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하느냐? 이 가마가 녹이 슬었는데 이 불순물이 벗겨지지 않는 정도로 이 가마가 벗겨지지 않는 그런 정도가 되어버린 겁니다. 그 불순물에는 십삼 절에 보니까 음란이 있다는 겁니다. 이게 벗겨지지 않았다 이 말이죠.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피할 수 없는 심판이 그들에게 닥치게 되리라고 말합니다. 십삼 절에 보면 내가 너를 정하게 하나 정하여 지지 아니하니 분노를 풀기 전에는 다시 정해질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였은즉 이를 이룰 것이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가혹한 그러한 심판이 닥치게 될 것을 이 비유를 통해서 말씀합니다. 이게 뭘까요? 바로 오늘을 기록해 두어라 한 그때입니다. 세 번째 바벨론의 침공과 예루살렘 포위 사건을 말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강도가 계속 더 커져가고 한 번 끓이지 말고 두 번 하고 또 마지막 세 번까지 하게 한, 했다는 거죠. 이게 뭘 상징할까요? 그 메시지가 너무나 분명합니다. 하나님이 유다 백성들의 잘못에 대해서 일찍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그들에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지금 가는 길은 망국의 길이다. 패망의 길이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는 것이 살 길이라고 말씀하신다. 이것을 계속 선지자를 통해서 듣게 하시죠. 이사야 선지자, 예레미야 선지자, 이렇게 다 그 말씀을 듣게 하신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그런 말을 듣고도 백성의 지도자들로부터 모든 백성이 이르기까지 그 말씀을 듣지 않아요. 그리고 대신 거짓된 그런 풍문들, 속담거리를 만들어서 계속 그들에게 엉뚱한 소리를 들려주는 일을 하고 백성들에게 그런 말들이 널리 퍼지게 되어버린 상태가 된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안 되겠다. 그들을 삶의 환경을 완전히 흔들어 버리신 겁니다. 그게 뭐냐면 당시 바벨론의 침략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들이 산 환경을 흔들으셨어요. 이 첫 번째 흔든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백성들이 겸비해지기를 바랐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겸비해지지 않았어요. 우리가 읽어본 말씀처럼 어떤 태도로 갔습니까? 끌려간 자들은 불의한 자들이다. 이렇게 여기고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자신들은 우리는 너희보다 의롭다는 겁니다. 너희가 불의하기 때문에 너희는 포로로 끌려간 것이고 우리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곳에 남아있다. 우리의 기업을, 우리가 그 기업을 차지하겠다. 이런 생각을 한 겁니다. 오히려 더 교만해진 거죠. 그리고 시간이 흘렀습니다. 두 번째, 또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침공해서 또 그들에게서 포로를 끌고 바빌론으로 데려갑니다. 물론 남아있는 백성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포로로 끌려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여전히 깨닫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들의 마음이 더 완악한 상태가 되어버려서 우리가 에스겔 앞부분에서 읽었던 것처럼 팔 장이죠. 팔 장에서 읽었던 것처럼 당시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네 가지의 가증한 우상 숭배들을 자행하고 있는 것들이 에스겔의 눈에 들어오게 하십니다. 내가 이런 상태에 있는 이 성전을 내가 가만히 둘 수 있겠느냐라고 물으시면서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닥칠 것을 계속 경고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이 내용이 에스겔서 이십 장, 이십일 장, 이십삼 장, 이십이, 이십삼 장 우리가 읽었고 이십사 장의 이 내용은 이제 그 마지막 이 심판이 시작되는 그 상황 속에서 그들에게 그 끝이 어떻게 될 것인가를 보여주는 말씀을 들려주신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역사 심판을 통해서 그들의 모든 삶의 환경들이 막 흔들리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데 그들이 그런 지경에 이르기까지 계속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않는 그 백성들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이 실현된다고 하는 증표로 이 역사 심판의 표징이 되는 두 가지를 말씀하셨다고 했습니다. 에스겔의 아내의 죽음입니다. 그 아내가 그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죽게 되고 그 죽는 행위에 대한 이 에스겔의 태도는 결국 함락당하고 난 직후에 유다 백성들이 갖는 그 태도를 미리 보여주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게 될 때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되리라, 이런 말씀을 하셨고, 또 하나의 표징은 이 예루살렘이 함락당하고 나서 이 함락 소식이 이 포로민에게, 에스겔인 이 포로민에게 전달될 때 내 말이 그때부터 열리게 되리라 하시는 말씀입니다. 소위 말 못하게 하신 겁니다. 말을 못하게 하셨어요. 백성들에게 에스겔이 말을 안 한다. 굉장히 불안하겠죠. 그것이 심판의 표징이 되도록 하셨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뒤에 가서 읽겠지만은 에스겔서 삼십삼 장 가서 보면은 이제 함락됐다라고 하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그리고 나서 에스겔이 다시 말을 하게 돼요. 이것이 표징 사건으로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한꺼번에 그들을 다 벌하신 게 아니라 단계들을 통해서 이렇게 하시면서 계속 그 말씀을 선지자를 통해서 들려주시는 목적이 뭐겠습니까? 아직도 우리에게는 기회가 남아있다. 하나님은 여전히 기다리고 계신다. 하나님께로 전심으로 마음을 돌이키게 된다면 하나님은 여기서도 너희에게 살 길을 주실 것이다 하는 것을 계속 말씀하신 건데, 그들에게 남겨진 그 절박하고도 짤막한 그 기회, 기회들을 계속 그것을 남용하고 오용하게 됨으로써 결국은 더 큰 심판을 자초하게 되는 상황이 들어와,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이걸 통해서 기회를 오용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하는 그의 말씀에 대한 거절이 결국 이러한 참혹한 심판을 당하게 하는 원인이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우리의 삶은 기회의 연속입니다. 기회 연속이에요. 우리가 이 정도면 됐다, 완벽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일은 없어요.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 육신의 장막의 삶을 벗게 되기 전까지는 계속적으로 기회의 연속입니다. 소위 사람들이 성공했다라고 말해서 누구나 다, 누구나 다 모든 사람들이 아, 그건 성공이야 라고 말했는데 그 성공으로 끝난 게 아닙니다. 그의 삶은 성공 이후에 계속됩니다. 지나고 나서 보니까 사람들이 성공했다고 말하는 것이 나중에 보니까 그게 오히려 그 사람에게 훗날에 화가 돼버리면 그건 성공이 아닌 거죠. 성공이 아닌 거죠. 우리가 이 땅에서 궁극적으로 성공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없어요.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 모든 것들은 기회라는 겁니다. 그 기회가 이렇게 마치 우리 산의 봉우리에 첫 번째 봉우리 같이 딱 봤을 때, 아, 이게 정상에 올랐구나. 우리가 원하는 어떤 결과치를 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지만 그 하나의 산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그 뒤에 계속 골짜기가 있고 또 산이 있고 하는 것들이 계속 연결되는 겁니다. 언제까지? 우리가 이 땅의 삶을 마치고 내게 오라 말씀하시는 그때까지는 궁극적으로 성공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없어요.
고난이 있었고 슬픔이 있고 아픔이 있었는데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을 더 알게 되고 그가 더 하나님을 가까이 나갈 수 있다면 그가 겪는 일은 슬픔이고 아픔이고 고통이지만 결과는 뭘까요? 그건 성공이죠. 그런데 반대로 누가 봐도 성공이라고 말하고 잘했다고 말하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 이후에 그의 삶이 오히려 하나님을 더 멀리하고 하나님을 떠나가는 삶이 된다면 겉으로 볼 땐 성공처럼 보여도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보실 땐 그것은 성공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의 모든 시간들은 계속적인 기회의 연속이다. 그래서 하나 했다 그래서 거기에 만족할 것이 아닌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빌립보서에서, 빌립보서에서 그런 말하죠. 내가 아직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내가 모든 것을 다 얻었다 함도 아니다. 나는 표대를 향해서 계속 나는 달려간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가 지나온 세월 동안 복음 위해서 했던 수많은 그 많은 수고와 노력들, 나 그거, 나 거기에서 만족하고 거기서 멈춰서지 않겠다. 과거는 과거일 뿐이고 난 여전히 표대 대신 그리스도를 향해서 계속 나는 달려가련다. 이렇게 빌립보서에서 말한 바를 우리가 기억합니다. 우리의 주어진 삶이 하나님을 더 잘 섬길 수 있는 기회의 연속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또 이 한 주간 흩어진 교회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앞에 더 값지게, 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